네, 크리스천 매거진 이 시간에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사역 어떤 부분들을 고민하며 풀어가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는 순서죠. 청년톡톡 시간인데요. 먼저 제일교회에서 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권용주 목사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금 오늘로 기도에 대한 시간을 지금 세 번째 갖게 되는데요.
네. 네, 그렇죠.
처음에는 왜 기도가 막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나눠봤어요.
그렇죠.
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우리가 좀 시간이 좀 길어졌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제가 그러면 지난주에 무슨 이야기 했죠?
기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믿음과 신뢰.
<laughs> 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에 합당한 기도를 하시는 특권과 책임을 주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려라 참깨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예, 그리고 또 우리가 믿음과 신뢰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 된다. 저희 아이 이야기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기도의 대상이 누구죠?
기도의 대상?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이 기도에 대한 것이 누가 일하기를 기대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예수님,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도의 제목들이나 기도의 고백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안에 너무 가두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그러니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오늘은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라. 지난번에 제가 예배 때도 그런 고백들을 한번 했어요.
음,
그죠?
음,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다.
네.
그런데 기도에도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가능하신 전능하신, 그죠?
네. 음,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전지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느냐, 기도하면서. 그게 중요한데 이건 또 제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네.
저한테는 조금은 가슴 아픈 일이긴 한데 저희 아버지께서 갑자기 큰 병에 걸리셨어요.
아,
갑작스럽게 그 병을 저희가 발견하게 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저희 가족들이 모여 있을 때 아버지 얼굴 안색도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제 동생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병원을 한번 좀 모시고 가봐야 되겠다 했더니 병원을 가서 모시고 가서 검사를 했더니 갑자기 암이셨던 거예요.
어,
그것도 그때 담관암 거의 말기였거든요.
<gasps>
저희 동생이 의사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서 저보다 더 충격도 컸어요.
아, 그렇죠.
그리고 더 먼저 그 상황을 들었고 저를 그 병원 옥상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드라마처럼 이렇게 저한테 약간 울먹이면서 이야기했거든요.
네. 음. 네.
그 상황을 들었는데 너무 현실적이지 못한 거예요, 저한테. 갑작스러웠어요, 너무. 너무 멀쩡하셨던 분이 저희 동생의 이야기는 그때 거의 이 상태로 가면 불과 한 달도 못 사신다고 그랬어요.
<gasps> 어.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지금. 근데 뭐 상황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병이 워낙 예후도 좋지 않고 지금 상황이 수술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내려와서 아버지 얼굴을 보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근데 아버지께 말씀은 못 드리고 그때 이제 제가 목회를 영월에서 단독 목회하고 있었거든요. 일단은 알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또 다시 교회로 와야 하니까 차를 끌고 일산에서 그 영월까지 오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너무 힘드니까 처음에 기도도 안 나와요. 그냥 가슴은 너무 먹먹하고 답답하고 그러던 중에 어느 순간 울음이 터지더라고요.
음.
진짜 눈물밖에 안 나요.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지난번에 제가 기도가 막힐 때 이야기하면서 솔직하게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하나님한테 얼마나 따졌는지 몰라요.
네.
하나님한테 얼마나 원망했는지 몰라요.
음.
하나님, 왜? 왜죠? 저희 아버지가 정말 저도 존경하는 분이고 교회에서도 존경받는 장로님이고 정말 되게 선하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왜죠? 그리고 하나님 왜 하필 이 병이죠? 요즘 뭐 위암 이런 것들은 발견되면 금방 수술하면 괜찮다고 하는데 이건 수술하기도 쉽지 않다고 그러고 예후도 안 좋다고 그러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한 달도 못 사신다고 하는데 하나님 이거 뭐예요?
음.
또 그 당시가 제가 영월에 가서 목회하면서 그 교회를 새롭게 다 건축하고 봉헌을 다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봉헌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아서 저희 가족들이 아버지 생신 때 저희 교회 다 모여서 예배 드린 그날 아버지가 얼굴 표정이 안 좋아서 병원을 갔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가장 행복하다고 느껴졌던 그 순간 그런 어려움이 찾아왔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에게 더 큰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그렇게 하나님한테 따졌던 것 같아요. 오면서 울면서. 근데 제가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거의 영월 다 들어갈 때쯤이에요. 하나님이 저한테 진짜 제 마음속에 제 생각 속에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소름 지금도 그때가 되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저한테 얘기하셨냐면, 야, 담관암 말기면 어떻고 위암 초기면 어떻고 그리고 감기면 어떠냐, 이렇게 저한테 얘기했어요.
음. 음.
지금 너가 나한테 이렇게 원망하는 건 감기나 뭐 위암 초기나 이런 것들은 그래도 희망이라도 있으니까 기도할 만한데 이건 희망이 없다고 하니까 너 나한테 원망만 하자는 거 아니야 지금.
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희망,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가능성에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거예요, 자꾸.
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한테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는, 가는 동안 어느 순간부터 야, 너 진짜 날 뭘로 보는 거야? 너 날 뭘로 보는 거야?
네.
감기는 되고 이건 내가 못 고쳐? 뭐 이런 마음을 계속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와서 제가 교회에 도착했는데 어떻게 해요?
네.
일단 예배당에 바로 들어갔어요.
음.
들어가가지고 그때만 해도 뭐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 예배당에 무릎 꿇고 그냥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믿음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어.
그래, 하나님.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감기가 낫는 거나 <laughs> 암이 낫는 거나 하나님의 손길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음. 네. 그쵸. 네. 음.
우리는 감기는 기도하면 그래도 희망이 있고 그 다음에 암은 기도하면 또 암 상태에 따라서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고 기도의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암은? 음. 네. 음.
그 순간 제 안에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뭐든 상관없다. 그러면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정말 저만 기도한 게 아니라 그때 저희 교인들이 정말 저보다 더 많이 기도해 주셨어요.
어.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말 놀랍게 수술 못할 줄 알았는데요. 정말 수술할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됐고요.
음.
그래서 병원을 옮기고 만나고 수술을 하게 되고 정말 깨끗이 치유가 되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저희 동생도 결혼시키고 뭐 이러면서 한 4년 넘게 이렇게 원래는 병원에서는 뭐 한 달도 못 사신다고 하셨던 분인데 그렇게 계셨어요.
네. 아, 네. 음. 음. 아. 음.
자, 저는 이 사건을요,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간증이거든요.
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고치셨다.
음.
근데 어떤 분 또 이런 얘기 하시는 분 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살아계셔야지. <laughs> 어? 아니, 왜냐면 뭐 저희 아버지 연세가 지금도 하시면 뭐 이제 뭐 80좀 안 되실 텐데.
네.
아, 그럼 지금도 살아계셔야지. 근데 제가 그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고쳐주시려면 좀 오래오래, 오래오래 사셔야지.
이렇게.
아니, 한 5년 사시다 또 가셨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 마음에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하는데 어떤 성경의 어떤 부분이 생각이 났냐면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잖아요.
어. 네.
근데 그 죽은 나사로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렸잖아요.
네.
근데 그 죽은 나사로가 다시 죽었겠죠.
죽었죠.
<laughs> 그렇더라고요.
<laughs>
이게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이 살렸다고 해서 계속 영원히 살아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천년만년 사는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눈먼 자를 보게 하셨고 문둥병자를 보게 고치셨지만 그들이 결국은 또 죽지 않아요.
죽죠. 네.
아, 이게 지금 뭐 몇 년 더 살고 더 오래 살고 장수하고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것은 응답이다. 네.
음.
저한테 분명히 고백이 됐어요.
네.
그러면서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시간을 저한테 그런 과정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셨거든요.
음.
저희 아버지 통해서 정말 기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시기가. 그러면서 제가 분명하게 알게 된 거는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분이구나.
네.
그래서 기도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음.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
어.
그리고 그 하나님께 맡기는 게 기도다 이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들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알아야 그분에게 기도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의 수준을 낮춰놓으면 그 이상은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기도란 그 가능성을 믿음으로 확장시켜라.
자, 그럼 목사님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이 시간까지 말씀을 나눠봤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야기되어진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우리의 수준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말자.
네.
우리의 수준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판단하지 말자.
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네.
그러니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 문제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기도를 할 수 있지.
음.
우리가 이것은 기도가 되고 이것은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될 것 같고 우리 스스로 그걸 막아내면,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판단해내면 온전한 기도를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네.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가야죠. 믿음으로.
어디 뭐 정리해 오신 거 아니죠?
없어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기도할 때 기도라는 그 막연한 단어의 무게감 때문에 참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 분명하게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기도가 안 될 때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은 무엇일지 하나하나 말씀해 주신 것들을 따라서 하다 보면 우리가 주님과의 대화와 소통의 문이 확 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네. 네, 그렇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laughs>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권용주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